안녕하세요. 낚시놀이터 TV 안중호입니다. 예, 오늘은 양주의 장자원 낚시터 손맛터입니다. 아주 크진 않는데요. 네모나게 돼 있고, 예, 지금 아주 손맛터에 지금 도착을 했습니다. 요즘 날씨가 아주 낚시하기에 최고 좋은 날씨죠. 요즘에 선선하면서 앉아서 낚시하기도 좋고 덥지도 않으면서 딱 좋습니다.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일단. 예, 지금 여기 입구 쪽이거든요. 이렇게 쭉 들어오시면 많이 들어오지 않습니다. 조금만 들어오다, 어유 개들이 많아서 개가 여기 예, 이쁘게 짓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정원을 아주 이쁘게 꾸며 놓으셨고요. 예, 이렇게 내려오니까 지금, 예, 여기 지금 이렇게 직사각형 형태예요. 낚시터는 손맛터인데 여기하고 일산에 그 복림 낚시터하고 손맛터 거기가 유명하거든요. 이쪽 지역에서는. 여기가 이제 장흥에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지금 이렇게 가운데 칸막이가 있어요. 그래서 700평 정도 된다 그래요. 700평 정도 되는데 좌우에서 이제 서로 마주보고 이제 낚시를 할 수가 있는데, 지금 여기 지금 관리사무실 쪽을 기준으로 해서 낚시터를 바라봤을 때 좌측에 있는 쪽은 지금 동쪽을 바라보고 있어서 지금 오전에 해가 들고, 저 이제 칸막이를 중심으로 해서 저쪽 오른쪽은 이제 반대로 오후가 되면 이제 해가 저쪽에 들이칩니다. 지금은 이제 그늘이 져 있죠. 그래서 지금 여기는 수심이 한 3m쯤 되고요. 지금 아주 잘 잡히고 뚱뚱이 붕어가 많고 향어, 잉어도 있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지금 입어료는 15,000원으로 돼 있는데 지금 아직 사장님이 안 계셔가지고 지금 사장님 저기 청소하고 계신 것 같아요. 왔다 갔다 하시면서 지금. 그래서 오늘 날씨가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오늘 월요일이라서 얼마나, 제가 지금 아침 7시 조금 넘어서 도착을 했는데 지금 여기 지금 간이 화장실이 이렇게 있습니다. 화장실 있고요. 안에를 이렇게 쭉 둘러보시면은 이렇게 쭉 앉을 수 있게 비닐로 이렇게 칸이 쳐져 있네요. 그래서 한 명씩 정도 앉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예, 이렇게 수심은 그리고 2.5에서 3m, 제가 알기로 3m 정도라고 하는데 그 복림낚시터도 수심이 꽤 깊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복림낚시터도 몇 번 갔었는데 아주 잘 잡힙니다. 예, 오늘은 지금 날씨가 아주 완전히 여름같이 활성기는 아니라서 지금, 예, 지금 왔는데 여기는 지금 그리고 중층 낚시는 금지입니다. 그리고 올림 내림 낚시에서 뭐 바닥 낚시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뭐 내림 낚시도 가능해요. 예, 그래서 이렇게 지금 이쪽 쭉 둘러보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통로로 해서, 아, 뒤쪽으로 해서는 못 들어오게 돼 있네요. 여기로 해서 들어오는데 주차장이 저 뒤쪽, 이쪽 우측 뒤로는 주차장이 있고요. 지금 좌측 이쪽으로 해서는 지금 뒤쪽으로는 주차장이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주차장에서 약간 좀 걸어 들어오셔야 돼요. 저기 들어오는 데가 저기 내려오는 데가 있을 것 같은데 저쪽 뒤쪽으로는, 오른쪽으로는요. 예, 그래서 지금 제가 지금 제일 처음 온 것 같아요. 7시부터 오픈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밤낚시가 되는데 밤낚시도 확인해보고 알려드리겠습니다. 주말에는 돼요. 밤낚시도 되고, 그리고 가운데 부분에 칸막이가 서치가 이게 통과가 안 되기 때문에 밤낚시 하실 때 여기 자기 개인 서치를 키셔도 남들한테 피해를 안 준다고 합니다. 예, 그런 장점이 있다고 글을 올려놓으신 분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쭉 둘러보고 있는데요. 여기 그리고 꼬리표를 해서 꼬리표 당첨되면은 뭐 행운권 같은 것도 주시고 그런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사장님 지금 이쪽으로 오고 계신데 청소 끝나시고 한번 여쭤보고 좀 더 자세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 뭐 전자찌, 수제찌도 팔고요. 아, 여기 화장실이 또 있습니다. 들어오니까 끝에 쪽에 화장실이 있고요. 예, 여기 남녀 구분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예, 그리고 손 닦는 세면실 있고요. 예. 아, 사장님 지금 열심히 청소하고 계시네요. 뜰채는 준비가 다 돼 있습니다. 곳곳에. 청소 열심히 하고 계시고. 예, 지금 가운데 칸막이가 쫙 돼 있어서 맞은편에 낚시하시는 분들은 보이지 않습니다. 아, 잘 돼 있네요. 아주. 예. 그래서 지금 사장님 오셔가지고. 예, 입어료 15,000원이죠?
예, 예.
예, 그리고 떡밥그릇 있고, 예, 그리고 뜰채 있고요. 밤낚시 되나요?
예.
아, 밤낚시 됩니다. 근데 밤낚시 하시는 분이 없으신 것 같아요. 지금 평일에는 손님이 많지 않으셔가지고. 근데 밤낚시를 원하시면 가능한 것 같습니다. 밤낚시 하시고요. 식사는 어디 따로 저 가든에서 하나요? 아니면,
오늘은 어떻게 예약하는지 모르겠는데.
아, 그 따로 운영하세요? 식당은?
여기는 따로 있는데, 오늘 저쪽 예약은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가든에서 하는 거.
그러면은 만약에 안 된다 그러면 이게 뭐 시켜 먹는 건가요? 배달?
아니, 여기 이거 식당이.
아, 여기요? 아, 여기 식당이 따로 있습니다. 여기 바로 저 옆에 지금 장자원 가든이라고도 있는데 뒤쪽에 거기 말고 여기 제육볶음, 뭐 내장탕, 청국장, 김치찌개 뭐 이렇게 해서 식당이 지금 아직 출근을 안 하셨어요. 근데 여기서 이제 식당을 예약하시고 전화하시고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아직 <laughs> 예, 여기서 메뉴는 이렇습니다. 지금 미리 전화번호도 있으니까 전화를 미리 예약을 하셔가지고 예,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입구 관리사무실 앞에는 커피 자판기 이렇게 있고요. 예, 떡밥 그릇과 수건은 꼭 반납하시고 예, 다 준비가 돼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관리사무실 안으로 잠깐 들어가 보면은 뭐 찌라든지 이런 떡밥류 기본적인 판매 다 하고 계시고요. 예, 뭐 음료수, 각종 음료수 있습니다. 예, 준비되어 있고요. 입어료는 15,000원이라고 그러시거든요. 그래서 떡밥 필요하신 분은 여기서 떡밥도 준비해 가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럼 또 저는 좀 자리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입구가 아주 예, 장자원 손맛 낚시터라고 딱 써 있습니다. 주차장은 지금 요 앞에서 주차장 하시면 되는데, 여기서는 일찍 오신 분들은 여기 앞에서 하시면 돼요. 근데 좀 여기가 차가 꽉 찼다 그러면 이렇게 외곽으로 빼시던가, 아니면은 저기 가든이라고 써 있는 데가 있거든요. 가든 그쪽 안에 들어가면 주차장이 넓어요. 근데 문제가 한 가지는 거기서 낚시터로 들어오는 입구가 없습니다. 일로 이렇게 돌아서 여기까지 걸어오셔야 돼요. 그래서 조금 늦게 오시면은 좀 이렇게 찾을 데가 만약에 없다, 주말 같은 경우, 뭐 평일에는 여기 충분하실 것 같은데 주말 같은 경우는 약간 이제 좀 많이 걸어 들어오셔야 됩니다. 그런 문제가 있으니까 예, 그래도 좀 일찍 오시는 게 좋겠죠. 아침에 저는 7시부터 오픈인데 7시 가니까 지금 아무도 없거든요. 물론 평일입니다. 근데 좀 아침에 그래도 한 10시 전에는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예, 여기는 낚싯대를 이 가로 폭이 있으니까요. 3.2칸까지 필 수가 있는데 한 대만 필 수 있습니다. 두 대는 안 되고요. 한 대까지만 필 수 있습니다. 저는 오늘 예상이 3.0칸 아주 초경질대를 준비를 했어요. 강원산업에서 나온 자수정 큐거든요. 3.0칸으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얼레 채비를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 예, 그래서 이거를 지금 딱 장비가 너무 많으니까 좀 다 가져가진 않고 일부만 챙겨서 지금 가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 여기 받침대하고 낚싯대만 이렇게 짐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렇게 붙어서 들어오면 돼요. 예, 입구에서 볼 때 우측으로 자리를 잡았어요. 여기 그리고 중간까지는 거의 지금 여기 단골 손님들이 많이 오시나 봐요. 예약석으로 좀 그러시다 그러고요. 그래서 뒤쪽으로. 예, 제가 직접 만든 이 받침틀에 문의가 많으시더라고요. 이거 어디서 구입했냐고. 그래서 지금 제가 만드는 과정을 다 올렸으니까 참고로 보시면 되거든요. 만들기 너무 쉽습니다. 금액도 비싸지 않고요. 딱딱 피기만 하면 돼요. 다리 피는데 이제 낚싯대가 무겁다 보니까 이제 앞으로 고꾸라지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의자하고 연결만 시키면 되거든요. 그래서 낚싯대를 한 대만 피는 거라서 지금 이거는, 예, 받침틀은 한 대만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떡밥은 아쿠아텍 2하고 김밥, 예, 그리고 이제 글루텐하고요. 예, 그리고 요 옥수수 전분가루입니다. 이거를 좀 넣고요. 그 다음에 블루를 좀 섞었어요. 그리고 토코텍도 넣고요. 저는 이렇게 아주 잡다하게 막 여러 가지 넣는 스타일이라서 지금 온 가지 여러 가지를 많이 넣습니다. 거기다가 새우가루도 약간 가미했거든요. 그래서 아주 향이 굉장히 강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물을 섞어서 <clears throat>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역시나 긴 주걱이 있어서 편합니다. 그래서 이건 뭐 언제든지 하시면 되고요. 예, 요거는 바닥 낚시이기 때문에 어차피 떡밥이 무게하고 상관없이 바닥에 닿는 거라서 올림 낚시에서 할 때는 이런 숟가락을 이용해서 해요. 손으로 하면은 어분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묵직합니다. 그래서 어차피 중층 낚시와 같이 확산성, 비중성 이런 걸 따지지 않기 때문에 여기서는 그래서 벌써 지금 붕어 큰 거 한 마리가 와서 지켜보고 있네요.